안녕하십니까, 최조입니다. 네, 오늘은 자, 이런 택배 박스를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칼을 가져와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박스를 좀 살펴보면은 반다이님 코리아 공식 온라인 쇼핑몰 이렇게 적혀있네요. 파손주의, 던지지 말라고. 자, 개봉시 여기 이렇게 개봉시에 뭐 이렇게, 네, 칼 및 이런 거 조심하래요. 박스 손상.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를 쭉 또 쭉. 자, 두둔 두둔 두둔. <clears throat> 짜잔, 돈 모모타로 얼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게 의외로 작네요. 돈 모모타로 얼타가 이거 전 꽤 <clears throat> 좀 클 줄 알았거든요. 박스가 조금 커 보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조그맣네요. 약간 미니 조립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좀 약간 다르네요. 어쨌든 이게 근데 한국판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스티커만 붙이면 다니? 어? 스티커만 붙이면 다냐고! 여기 아바타로 센타이 돈브라더즈 딱 써있네. 어? 이걸 누가 속냐? 애들도 안 속겠다. 어쨌든 자, 오늘 요 놈을 데리고 왔습니다. 요 놈은 제가 요걸로 소환하는 거예요. 여기 아바타로 기어 이게 있죠. 자, 한번 들어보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타 체인지!
자, 박스 앞모습 보면은 얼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장글라 소드예요. 장글라 소드. 나중에 이거 리뷰해볼게요. 이거 진짜 멋있어요. 이거는 복숭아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 토큐 얼타 그리고 듀오 얼타랑 합체할 수 있는 걸 봅니다. 얼타 시리즈가 의외로 많아요. 이렇게 또 모모타로 얼타, 이거 이렇게 앞모습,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보시면은 뒤에만 이렇게 한국판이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와, 진짜 너무하다. 와, 모델명 파워레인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모델명 파워레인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앞에 보시면은 아바타로 센타이 돈브라더즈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아니지. 이렇게 일하면 안 돼. 자, 보시면 요거 아까 그 요 기어 있잖아요. 요거를 요 뒤에 이렇게 딱 붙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장글라 소드 미니, 그리고 토큐 얼타, 듀오 얼타, 그리고 복숭아, 그리고 이렇게 구성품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내용 같고요. 자, 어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뜯는 것 같네요. 자, 칼 주의해 주시고, 자, 박스 손상 안 돼, 박스 손상 안 돼, 박스 손상 안 돼. 오케이. 손상이 안 됐어요. 자, 오, 오, 자, 나와, 나오렴. 여기는 더 없고요. 자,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장그라소드부터. 장그라소드 부르부름. 이것부터. 다행히 이거 스티커 붙이라 이런 말은 없네요. 이게 진짜 그 DX 칼은요, 막 이렇게 막 돌려서 막 불빛 나오고, 와우, 겁나 멋있어요. 자, 아이고, 이건 뭐냐. Parts, clear parts 같네요. <laughs> 자, 제일 중요한 돈모모타로 알타. 어이구, 조심, 조심. 파손되지 않게 조심. 오케이. 일어서. 오케이. 자, 오, 오, 오.
이렇게 클리어 파츠가 이렇게 있군요. 이거는 이렇게 잡나? 오, 와하하하하. 승부다 승부다 마스이다 마스이다. <laughs> 근데 설명서 같은 거는 따로 안 들어가 있네요. 아, 이게 뭔지 알았다. 요거를 보세요. 이렇게 딱 꽂아서 이렇게. 어이구, 여기 클리어 파츠들이 아주 잘 빠지게 돼 있어요. 아유, 이거 잘 빠지는 거니까 부러진 건 아니에요. 만약에 뭐가 좀 잘 안 된다 하면은 뭐 AS 센터 같은 거 가보셔야겠죠. 뭐 이런 거는 부러졌다고 하더라. <laughs> 아, 부러지지 않았으니까. 오, 야, 이렇게 돼서 너 이럴 때마다 내가 얼마나 불안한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우, 야, 자꾸 팔이 빠지네요. 어우, 자, 요거를 빼고 요것도 떼고 복숭아 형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숭아 형태를 만들려면은 진짜, 진짜 어렵네. 얘 고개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휴, 팔도 빠지네. 하긴 이게 팔이 빠져야 나중에 닌닌, 아, 맞다. 닌닌 얼타도 있어요. 닌자포스, 닌닌자 얼타, 뭐 류소자 얼타, 뭐 쥬오자 얼타, 막 이렇게 얼타 시리즈가 의외로 많아요. 근데 얼타 기어는 많은데, 얼타 기어에 비해서 얼타 시리즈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니요, 얼타 기어 중에 막 고카이자 얼타도 막 얼타 기어도 막 있고 키라메이저 얼타 기어도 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 어휴, 어휴, 어휴. 자, 아이고, 아주 그냥 <laughs> 사자마자 다 <laughs> 부셔놓네. 요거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 요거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잠시만요. 일단 대충 얼핏 이렇게 잡았어요. 자, 여기서 이제 얼타 체인지 하면은, 자, 얼타 체인지!
막 하면 막, 막 이러면서 막 아이고 이거 막 기절 막 하잖아요. 얘가 쓰러지잖아요. 그러면서 막 이렇게 슉 등장하는데 슉 슉 슉 와하하하하 막 이러면서 아이고 이거 다시 한번 말하지만 클리어 파츠가 이렇게 잘 빠집니다. 그래야 나중에 하기 때문에 이렇게 클리어 파츠들이 잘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빠진다고 꼭 부러지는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하면은 오케이. 슉. 돈 모모타로 얼터. 짜잔. 하하하하. 빵 이렇게 한 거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을 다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